아, 택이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택이TV 휴먼 토크. 저 오늘은요, 제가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어, 지금 집 앞에 사우나를 가는데 사우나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요. 일, 이 년 됐다 그랬나? 어, 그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오늘 저기 사우나 또 물이 좋아서 제가 한 번씩 오는 곳인데 여기 보니까 또 소문도 많이 났더라고요. 여기 한번 가보고 남자 사우나 들어가서 <laughs> 사우나에서 어떤 점이 좋고 막 그런지를 한번 사우나 자랑을 한번 들어보고 어, 또 저도 사우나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사우나에 궁금한 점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거 한번 <laughs> 인터뷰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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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네요. 자, 제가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주차장이고요. 용두 사우나 주차장. 예. 자, 여기는 후문 주차장에 여기 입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일 층에는 지금 골프, 실내 골프 연습장 있고요. 어, 네, 지금 삼 층으로 가야 되니까 네. 삼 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오스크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남자 사우나. 오, 이쪽에는 회원들 전용 또 락카가 있고요. 남탕, 예, 삼 층입니다. 자, 아, 여기도 특별 이벤트 하고 있고, 자, 이백 매 사우나 쿠폰, 야, 백이십만 원에 장당 육천 원이면 쓸 수가 있겠네요. 네, 키오스크. 네. 자, 여기서 회원 입장 누르, 누르고 들어가서 이거를 띡 이쪽 밑에다 대면은, 네, 어, 딱 되죠. 네, 자, 이제 통과. 자, 남자 사우나 들어갑니다. 위험하니까, 오, 조심해야 돼요. 지키면 안 되니까. 자, 여기는 용두 사우나입니다. 용두 사우나. 아우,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용두 사우나 이쪽 매점하고 다 운영하고 있으시죠? 이쪽, 예, 매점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세신, 어, 안마.
세신.
네.
네.
또 뭐 있죠? 그 운영하고 있습니까?
음,
뭐, 뭐 청소부터 하고 다 도맡아서 하시는 거예요? 외주, 외주로.
예, 예. 청소도 하고,
네. 그리고, 어, 그러시구나.
정리하고, 손님한테 친절하게 하고.
네네네네. 야, 지금 여기 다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위에만 이렇게 찍어야 돼요, 지금. 큰일 납니다. 이쪽. 여기 지금 용두 사우나 남자 지금 사우나예요. 자, 요렇게. 오, 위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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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근데 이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일반인들이 여기 사우나에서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 보통 이제 아침에 새벽에 시작하시나요?
아침 다섯 시에, 네, 오픈.
다섯 시에. 어떻게 일정으로 한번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다시 오픈해서 아홉 시 반에 그
음.
다, 그, 목욕탕 닫습니다.
아, 아홉 시 반에 닫는데 아침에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청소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아침 청소는 점심 때 하고 저녁 때 다 해놔요.
네. 아, 점심 때 하고. 아, 저녁 때 하시는군요.
네, 저녁 때 다 하고.
저녁 몇 시경에 하시는 거예요?
음, 열 시 정도 끝납니다.
아, 열 시 정도에.
네,
아, 그 끝나고 나서 그 이제 뭐 저기 뭐야, 보통 이제 아니 우리가 궁금한 게 아침에 물을 갈아야 되잖아요.
네. 아, 저녁에 갑니다.
어, 욕탕에 안에 물. 저녁에 가는 거예요?
네, 저녁에.
아, 그렇구나. 나 저는 새벽에 가는 줄 알았어요.
음, 보통 목욕탕은 새벽에 가는데요.
네.
우리 목욕탕은 자체 정화시설이 있어가지고
네.
그 물을 그대로 씁니다.
어, 그렇구나.
네, 저녁에 열 시 정도에 받아요, 열 시에.
정화시설. 어, 예전에 왜 우리가 사우나 가면 마지막 일곱 시 반, 여덟 시 정도 되면 <laughs> 우리가 저 막 빡빡 문지르면서 막 이렇게 다 욕탕 안을 씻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물, 물을 빼고 그럼 나가라는 뜻이고 이제 <laughs> 우리 욕탕 안에 사우나 하다가 갑자기 나가야 되는 상황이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지 않나 봐. 더 좋아졌겠죠?
음, 우리는 아홉 시 반에 손님들한테 안내를 합니다.
네. 오.
그, 끝났다고
네네. 끝났다고 안내해드리고.
안내합니다.
여기는 아홉 시에 끝나나요, 지금?
아홉 시 반에 끝납니다.
아홉 시 반에 끝나는구나.
그 물은 아홉 시 반부터 뺍니다.
오, 저도 여기 단골이지만 <laughs> 궁금해가지고 사장님한테 여쭤보는 거.
네,
저희가 택이TV 휴먼 토크라고요.
네,
어, 사람들 사는 이야기, 또 어떤 일을 하는지, 그 직업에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 좀 정보 드리고 하는 그런 방송이거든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아, 괜찮습니다.
근데 준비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laughs>
상관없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리 실장님이신가요? <laughs> 아, 그렇구나. 근데 남자 사우나도 보통 보면, 어, 보면은 이제, 이제 그 물갈이는 그렇게 하고, 물갈이 그렇게 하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예를 들면 여기 세신, 세신 또 궁금해요, 세신.
네.
어, 세신 조금 요즘 얼마씩 합니까?
음, 이만 오천 원 하고요.
네.
어, 건강 세시는 사만 원.
어.
또 안마, 전, 몸, 안마는 오만부터, 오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네. 안마, 이렇게 몸을 풀어주는? 아, 차별화돼가지고, 어, 종류별로.
네,
저도 이제 여기서 한번 받아봐야 되겠네요.
네,
예. 자, 아무튼 여기 소문이 났더라고요.
네,
어, 여기 안마, 세신하고 안마를 하시는 우리 세신사분들이 되게 잘한다고, 서비스도 좋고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받아볼 예정입니다.
네, 네.
아, 얼마 선에서 받으면 딱 적당히 좋을까요?
음, 오만 원 선이 제- 적당할 것 같습니다.
아, 오만 원 선에. 그럼 세신하고, 이제 몸 다 머리에서 발까지 좀 풀어주고, 이렇게 하면 딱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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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요즘 우리가 저 태국 마사지 가더라도 사, 오만 원씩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세신하면서 안마 받으면 좋, 좋, 좋겠네요.
네,
어, 그렇구나. 아이고, 사장님 너무 인상이 좋으셔가지고, 뭐 이제 자주 뭐 뵙고 있습니다만 인터뷰는 이게 처음이라, 예, 저희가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 좀 많이 풀어졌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또 주실 수 있는 정보 있을까요?
네.
남자 사우나에 오시면 이런 게 좋습니다. 뭐 이런 거.
음, 남자 사우나에 오면 또 환경이 쾌적하고, 음, 넓습니다.
예. 네. 어.
넓어서 좋습니다.
이거 진짜 여기 넓어요. 얼른 갔다 왔다.
네.
어, 여기 위험하니까 샥 갔다가 샥 와야 돼. 오. <laughs> 여기 위험합니다. 위태위태합니다. 지금 이야기가. 아, 이렇게 보니까 여기 보니까 구두도 닦아드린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안에서 구두도 닦아드리네요.
네, 그도 닦습니다.
예, 구두 닦는 분들도 기술이 좋아야 되잖아요. 좀, 이, 보면은 구두를 대충 닦는 분들도 솔직히 있어요.
네. 네.
근데 여기 잘 닦습니까?
네, 잘 닦습니다.
어, 진짜로?
광주 시내 제일 잘 닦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진짜로? <laughs> 만약에 그러면 이게 만약 못 닦았다 환불해 줍니까?
<laughs> 예. 예, 한번 해줍니다.
아, <laughs> 환불해 주고요. 예, 그 정도 자신 있고.
네.
예, 또 우리 저 사우나 자랑할 거 있나요? 어, 시설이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 용두 사우나가 좋다고 소문이 났어.
음, 네.
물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물이 좋더라고.
물이, 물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리고 물이, 물이 자연 정수를 해서 계속 깨끗해요.
네. 와, 자연 정수요? 어떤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 음, 받으면, 예, 계속 정수합니다.
계속해서. 아, 물이 꼭 흐르는 물처럼 계속해서 정수하면, 야, 어쩐지.
네,
아니, 근데 여탕 우리 여성 사우나에, 예, 그 분들이 여기, 여기 지금 소문이 광주바다에 다 났더라고요.
네,
어, 용두 사우나가 물이 좋다.
네,
여성분들이 막 일부러 여기까지 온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여, 여자들은 많아요.
오, 그 원인이 그, 그 이유가 있었네요.
네.
물관리를 계속 해주면서 또, 예, 또 깔끔하고 깨끗한 물을 또 이렇게, 어, 제공을 하면서 이렇게, 어, 하고 있어서 그런가 봅니다.
넓고, 네, 예, 예. 네.
이야, 그렇구나. 우리 실장님 저 계속해서 아까 쳐다보고 있는데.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어, 뭐 칫솔이랑, 예, 일반 사우나와 같습니다만은, 예, 여기 매점이면 매점. 예, 여기 사우나는, 예, 위험하니까 저긴 찍을 수가 없어요. 샥 하다 샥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자, 아무튼 감사하고요. 어, 우리 저 용두 사우나를 이용해 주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음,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네. <laughs> 딱 간략하게, 예, 어, 모든 게 다 최고다.
네, 네, 네.
맞죠? 예, 어, 여기 용두 사우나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무튼 또 뵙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또 오겠습니다.
네.
사우나권 이거 저기 뭐라 그러지? 여러 장 끊는 걸 뭐라 그러죠, 그거?
공동.
<laughs> 아니, 그 뭐야? 여러 장 한 삼십 명 구매하면 싸잖아요.
아, 구매권.
아, 그런가요? 어? 정액권, 정액권. 예.
정액권은 매일 오는 것이 정액권이고,
예, 예.
구매권.
구매권, 구매권을 해야 되겠네. <laughs> 알겠습니다. 은근히 또 사장님, 자, 이쪽, 이쪽으로 해야 되나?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여기 계좌번호, 아, 여기 보여주면 안 돼. 계좌번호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위험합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인터뷰, 예. 우리 영상 이거 올려도 되겠죠?
네, 네.
고맙습니다. 예.